자, 그럼 천재 또 트로트 신동 어, 내복 요정. <laughs> 그 어때? 그, 그 닉네임 어때요? 내복 요정.
내복을 제가 안 갈아입고 많이 입긴 하지만 어, 네.
오늘, 오늘도 입고 왔어요?
오늘 네, 이게
오늘도 입고 왔어요? 아니, 오늘 자, 자 이제 오늘, 오늘 잠깐 더 올려줘봐. 내복 입고 왔네 오늘도. 너무 귀엽다, 그죠? <laughs> 즐겨 입는 내복이야?
네.
어?
많이 입는 내복.
그게 내복 같지 않고 스타래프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돼갖고 되게 예쁜데? 지금 내복 안 입으면 좀 뭔가 허전하죠?
네, 좀 내복 입으면 편하네요. 그냥 이 와이셔츠를 그냥 입는 것보다 내복 입고 입으면 또 따뜻하기도 하고 더 편하네요.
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렇구나. 혹시 지금 내복이 협찬은 아니죠?
아니, 그냥 시장에서 산 거예요.
<laughs> 그냥 시장에서 산 거. 내복 브랜드는 공개할 수 없는 거죠?
네, 이게 네, 그냥 브랜드가 없어요.
시장에서 샀기 때문에. 아, 그렇군요.
이제
동원이 왜 지저분해?
그 일단 저희는 이제 패밀리가 떴다를 했을 때 이제 그 동원이랑 함께 어, 육아일기처럼 이렇게 찬원이도 그렇고,
동원이 왜 지저분해? 그렇죠.
그렇죠.
저희가 이렇게 집에 이렇게 며칠씩 이렇게 데리고 있었어요.
찜질방도 가셨었잖아요.
예.
네.
근데 볼 때마다 똑같은 내복인 거예요.
아, 아 내복을 안 빨아서.
네.
오늘 무슨 내복? 오늘은 오늘도
오늘 내복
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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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복 이거 오늘도 내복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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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너 내가 알기로 한 사, 오 일 전에 또 이 내복 입었어.
이야.
이걸 그럼 몇 주째 입고 있는 거야? 보통 평균 이 주 정도.
아. 제가 봤을 땐 저 내복이 검정색이 될 때까지 입는
아, 거의 뭔가 혼연일체.
혼연일체래요.
아,
근데 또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자기만의 이렇게 사연이 있긴 있더라고요.
네.
근데 그러니까 뭐 씻거나 이렇게 갈아입으면 실력이 떨어지는 것 같대요.
네.
징크스,
네, 징크스처럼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동원이 설명 좀 해주세요.
손톱이 연습하면 만약 일주일을 연습하면 손톱이 그만큼 길잖아요.
그죠, 그죠.
그 손톱을 잘라버리면 실력이 줄 수도 있어요.
아, 이때까지 연습했던 것들이.
정확한 건 아닌데 그냥 제 생각.
그러니까 징크스가 대체적으로 위생과 좀 관련이 돼 있어요. <laughs>
저번에는 뭐라 그랬냐면은 때를 밀면은 그 실력이 맞아.
실력이 빠져나간다고.
때를 안 민대.
제가 봤을 땐 그냥 핑계인 것 같아요. <laughs> 양치도 안 하고.
동원이, 아유, 동원이 샴푸로 양치하는데 왜 안 해?
너 방송 나간잖아.
동원이 샴푸로 양치해.
샴푸?
그치, 동원아. 어.
와, 샴치.
<laughs> 삼치.
이것도 줄인다고요?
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.
오.
귀여워.
오.